안녕하세요. 노뎀나무입니다. 어, 어제 대구는 서울 같은데 뭐 경기 이쪽으로도 비가 계속 왔다는데 대구는 어제는 오, 오후에는 비가 안 왔어요. 안 오다가 저녁에, 어, 저녁 때쯤 비가 오기 시작하더니 이렇게 지금 비가, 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laughs> 이제 껌껌해요. 아직도. 어, 껌껌 지금 껌껌한데, 아, 오늘은 내가 차 태워달라고 했습니다. 아우, 걸어 나오기가 좀 어슬퍼서, 어, 차 타고 왔는데, 아, 껌껌하니 이 공원에 운동하는 사람도 없고 혼자 <laughs> 무서워서 문을, 문을 닫겠습니다. 서글퍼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물건 해갖고 오는데 다섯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엄청 컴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월 말까지는 제가 아침에 방송을 조금 이렇게 일찍 하고요. 십일월 달부터는 조금 방송을 예전처럼 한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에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어, 우리 꽃님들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어제 물건 싹 싸서 보냈습니다. 어제 물건 아, 장난 아니게 많아가지고 싹 싸서 보냈는데, 어, 물건 혹시 물건 같은 거는 가면은, 어, 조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축 처졌다 그러면, 어, 저 같은 경우는 물건이 조금 물이 없는 거는 여기 주방에 컴컴, 그냥 불을 안 켜고 그냥 대야에다가 물 떠서 이렇게 해놓거든요. 그러면 한 삼십 분 뭐 이 정도 되면은 얘가 확 살아나요. 그러니까 어두운 곳에다가, 어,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어, 저면 가서 해놓으면 사, 살아나니까 우리 꽃님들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씨제이 택배로 나가고요. 택배비는 사천 원, 금액 상관없이 입금하시면 입금하셨다 문자 한번 주시고요. 어, 그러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도 또 시작을 해볼게요. 자, 구절초가 얘가 약간 빈티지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 구절초. 우리 오백사 아저씨가 어제 차에 싣고 왔는데 이거 뭐 어디서 뭔 향기가 나는 거야 그러는 거야. 아, 그래서 아, 구절초에서 나는 거지. 구절초에서. 요렇게 빈티지예요. 빈티지. 아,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갖고 왔는데, 아우, 자, 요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생겼고요. 어, 분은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높이인데 약간 지름이 더 커요, 얘는. 그래서 요런 건 진짜 갖다가, 어, 베란다에서 보셔도 계속 나오고, 어, 심어 놔셔도, 어, 땅에다 심어 놔셔도 이 구절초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제가 요번에 순천에 갔을 때도, 어, 노란 것도 이쁘지만 약간 요 빈티지 색깔이 요렇게 빈티지, 어, 너무 이뻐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자, 이거 오늘 저렴하게 우리 꽃님들한테 드릴 거예요. 이것도 만 원짜리 만 원 받아야 되는데 제가 그냥 팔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씩. 어, 팔천 원씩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트호야가 왔어요. 화트호야가 이렇게 십오 분에 요거는 가시면 분갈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분 자체도 이뻐서 이렇게 화트호야가 이렇게 왔습니다. 수형은 다 틀려요. 어, 제가 늘 얘기하지만 어, 찍어내는 그런, 어, 게 아니기 때문에 수형은 다 틀리니까 우리 꽃님들 그거 좀 염두에 두시고요. 이렇게 하트, 집안에 사랑이 가득한 하트, 하트 가, 갖다 놓으시고 늘 그리고 말을 해야 돼. 말을. 어, 사랑해, 사랑해. 사-, 우리 또 남편들한테 <laughs> 못하잖아. 손주들한테도 손녀한테도 할머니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저도 맨날 손주 통하면 사랑한다고 <laughs> 이럽니다. 우리 꽃님들 사랑합니다. 자, 요렇게 하트, 하트 호야가 이렇게 십오 분으로, 그래서 너무 좋아서 물건이 제가 두 판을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두 판을, 두 판을 갖고 왔으니까 우리 꽃님들 이렇게 하트 호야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런 거는 사장님이 또 금방 꽃대 나온다고 해요. 보시면, 어, 요런 거는 이제 삽목한 흔적인 것 같아요. 삽목. 정말 얘도 저도 그 조그만 거 옛날에 못난이 하나 갖다 지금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거든요. 저도 호야 종류를 좋아해서 키우고 있는데 얘도 잘 크더라고요. 그냥. 어, 얘가 딱딱하면 저는 그냥 물 한번 주거든요. 저면관수. 어, 그렇게. 자, 요거 화트호야 오늘 요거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 요렇게 만 오천 원. 자, 그리고 일일초가 너무 이뻐서 갖고 왔는데, 자, 핑크, 빨강, 어, 오렌지, 요거 약간 흰색 이렇게 되는데, 제가 오늘 이거를 가격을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분은 십 센티미터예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진짜 이 비 오는 날 우리 꽃님들한테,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밥도 좋고, 이쪽 거 한번 꺼내볼까요? 어우, 밥이 장난 아니에요. 밥도 좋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일일초. 요거 네 개, 네 가지 색상이거든요. 핑크, 빨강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인데, 우리 꽃님들 또 세 개 제가 이렇게 팔게 되면 또 그렇잖아요. 어, 어떤 색상 또 하고 싶은데 못하고 제가 이렇게 무자비로 보내드리니까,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일일초 그냥 오늘 네 개 묻지도 저기 하지도 말고 네 줄을 이렇게 네 줄 골고루 네 줄 그냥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원 선물 같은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인건비도 안 나와요. <laughs> 선물 같은 가격으로 드리고요. 오늘 또 이렇게 일일초 이렇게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국화.
국화를 이제 요거를, 어, 요거를 제가 일 번으로 했어요. 일 번. 요것도 다섯 개 그냥 만 원씩 드릴 거예요. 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노란 색깔, 이제 요런 색깔, 요 노란 거, 어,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거든요. 색상이. 요렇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다섯 개 만 원씩. 밥도 좋아요. 요렇게 십 센티미터 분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는 이렇게 갖다가 선물 주셔도 되고 정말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자, 그래서 나는 국화 일 번 색상을 갖고 싶다면 일 번이라고 이렇게 해주세요. 일 번 색상. 노란 거, 노란 게 조금씩 더 껴있어요. 노란 거. 요렇게, 요렇게, 음, 이렇게 노란 거, 그리고 요 톤, 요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일 번입니다. 다섯 개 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국화 이 번. 이 번은 조금 일 번보다 꽃이 약간, 어, 하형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얘는 제 손톱, 손톱보다는 크죠. 손톱보다는 큰데, 어, 요 정도. 동전 십 원짜리? 십 원짜리보다는 약간 커요. 어, 뒤에 거는 얘는 좀 크니까, 어, 요렇게 노란 거, 핑크, 핑크, 어, 이렇게 빨간색, 요 톤, 요렇게 노란 거, 노란 거라도 요것도 약간 틀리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국화 이 번을 갖고 싶다 하면 이것도 다섯 개 만 원. 그냥 색상은 요렇게 다섯 개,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다섯 개 만 원씩 이렇게 드리고요. 어, 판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두 판, 두 판 갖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판때기로 달라. 나는 일 번 판 한 판 오리지널 이십 개를 달라 하면 제가 이렇게 판때기로 나가겠습니다. 자, 이 번을 달라 하면 이 번 그렇게 드리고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안시름. 아우, 안시름이 어제 또 차에서 내리는데 너무 좋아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십 센티미터, 분은 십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나와요. 아, 저희 집에도 안시름이 잎장만 남아있어요. 엄청 제가 옛날에 키우던 게 잎장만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어, 현관문 열고 딱 나오는데 꽃대가 두 대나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이거 꽃대 나왔네 그랬더니 어, 바닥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자, 요거 안시름 십 센티미터 한 개에 칠천 원, 한 개 칠천 원, 세 개 하시면 그냥 만 팔천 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세 개 하시면 만 팔천 원, 한 개 칠천 원, 요렇게 세 개를 나 화분이 죽은 게 있다. 아니면 하나는 수경으로 해놓고 아니면 다 수경으로 방마다 이 겨울에 이제 또 보일러 뜨잖아요. 어, 저도 침대 하면서 제가 생전 저거를 안 깔았는데 요번에 그 일월에서 세일하는 걸 하나 사가지고 어, 홈쇼핑에서 오십 퍼센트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요즘에 깔고 잡니다. 요즘에는 뭐 워낙 잘 나오니까. 그래서 옛날에는 정말 안 깔고 잤어요. 겨울에도. 근데 요즘에 이제 한 해 한 해 이 몸이 <laughs> 몸이 그래서 좀 따뜻하게 어, 그러다 보니까 수경을 정말 해놓은 게 저 보세요. 코 찍찍거리지 않잖아요. 정말 난 비염, 난 비염이 진짜 이렇게 자연치유가 될 줄은 그래도 오십 퍼센트? 옛날에 백 퍼센트였으면 지금 오십 퍼센트예요. 환절기 바뀔 때 진짜 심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수경으로 해놓고 나서 어, 밤에도 그렇게 자니까 내 방에다 수경으로 해놓고 정말 얘네들이 공기 정화되면서 우리 몸에 좋은 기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세 개 하시면 만 팔천 원. 화분에 심어놔도 하나로 방마다 하나씩 수경으로 해놓으셔도 너무 좋고요. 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한 개 칠천 원, 세 개 만 팔천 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웬만한 건 뭐 하나값, 하나값이죠. 원래 만 팔천 원짜리 안시름 하나 사면 만 육천 원 막 해드리고 그랬잖아요. 어, 자, 이렇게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리사호야. 제가 어제 이제 또 쇼츠 찍을 때는 이게 뭐더라, 이게 뭐였다는데 이게 잘 안 나와요. 요렇게. 얘는 꼭 코팅을 한번 해놓은 것처럼 아주 정말 이쁘거든요. 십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사호야. 제가 어제 어떤 분한테 가격을 잘못 얘기했는데 <laughs> 장기를 잘못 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리사호야. 요거 분은 십 센티미터고요. 한 개 하시면 오천 원, 세 개 하시면 만 이천 원입니다. 한 개 하시면 오천 원, 세 개 하면 만 이천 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리사호야. 호야 종류는 정말 다 키워보셔도 우리 꽃님들한테, 초보자님들한테 건, 특히 권한 게 죽일 일이 별로 없어. 호야 종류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사호야. 아주 밥도 좋아요. 밥도. 요거 세 개 푸짐하게, 요게 날이면 날마다 요게 나오는 호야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갖다가 그렇게 심어 놓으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자, 세 개 만 이천 원. 요 호야하고 하트 호야하고 이렇게 키워보시면 되게 강추드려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얘가 좀 생소해요. 생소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쿠누시아궁 치니까 나오더라고요. 아주 정말 공기청정, 공기청정이래요, 얘가. 근데 얘가 입장이 이게 문, 그러니까 무늬 몬스, 뭐 우리 어제 무늬 신고름, 어, 그저께 난리 났지만 그런 것처럼 얘가 이렇게 무늬로 나오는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이제 초록으로 이렇게 초록만 된 게 나오는데 이렇게 무늬로 된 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 우리 꽃님들 찾아보시면 이름, 자, 쿠루시아 궁이래요. 찾아보시면 어 얘가 좀 몸값은 좀 있더라고. 무조건 또 무늬 들어가는 거 몸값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만 원짜리를 오늘 만 칠천 원에 드립니다. 만 칠천 원. 무늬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이뻐요. 어? 고급지고 굉장히 고급지고, 그런데다가 공기정화 아주 끝장이래요. 끝장. 공기정화. 우리 거실에다가 딱 하나 이렇게 심어 놓으셔도 되고, 어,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요거 수경은 안 해봤지만 요 정도 저기면은 수경, 수경을, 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그 금전수 굵은 거 있죠. 금전수도 수경이 된다는 거 우리 꽃님들 아세요? 그 보석 금전수 그것도 수경이 돼요. 물 한번 넣어놓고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냥 물 안 주시면 돼요. 금전수도 제가 키워봐서 알거든요. 자, 요렇게 크루시아공 요거 이만 원짜리 만 칠천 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할인을 제가 좀 많이 해드렸어요. 자, 요렇게 드리겠습니다. 크루시아공. 자, 그 다음에 요게 풍년화, 풍년화 요렇게 생겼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요렇게 목대는 제가 봤을 때는 다 원목대인 것 같아요. 목대가, 목대가 이렇게 원목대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목대가 다 이렇게 생겼는데 키가 조금 약간 올라온 것도 있고 키가 조금 작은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걸 다 꺼내보지를 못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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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꺼내볼게요. 자, 엄청 좋아요. 풍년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풍년화 요것도 이만 원, 이만 원은 제가 받아야 되는데 그냥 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니, 너무 특이한 게 이 풍년화를 제가 팔 때마다 해마다 꼭 색종이 이렇게 모아가지고 오려놓은 것 같아요. 어떻게 꽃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응? 특이하죠? 자, 풍년화 요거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흰색이 하나 있어요. 흰색이. 자, 두 개 하실 분들, 뭐 정원이 있으신 분도 그렇고 베란다에 어, 흰색이 좀 저는 처음 봤어요. 항상 빨간색만 갖다 팔았지 흰색은 정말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어, 빨강 하나 흰 거 하나 이렇게 갖다가 심어 놓으셔도 정원에 아니면 뭐 베란다에 이렇게 놓고 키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자, 흰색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게 원래 한 판에 흰색이 하나 있는 건데 제가 그냥 하나를 뺏어왔습니다. 요거 풍년화 이거 몇 개 안 되잖아요. 한 판에 여섯 개밖에 안 되거든요. 이것까지 일곱 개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하나를 더, 어, 갖고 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흰색. 자, 이렇게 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어제 제가 쇼츠에 그 스카프, 스카프를 빼먹을 뻔했네. 자, 스카프. 얘가 다 이름이 있어요. 얘가 서리, 서리, 서리라는 애인데 십 센티미터 분이에요. 분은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인가? 팔 센티미터 분인가 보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스카프. 얘는 꽃 인심 좋고 요렇게 또 꽃대가 나오고요. 밑에 지금 꽃대가 또 이렇게 나와요. 꽃대가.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만 원씩 판매를 했잖아요. 얘가 몸값이 좀 있어서 이만 원씩 판매했는데 오늘 요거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지난번에 제가 일 번이라고 했죠. 일 번은 만 오천 원, 어, 만 오천 원이고요. 이 번은 이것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대가 지금 이렇게 계속 나와요. 꽃대가. 우리 꽃님들 꽃이 조금 이제 뭐 떨어지거나 이렇게 또 가도 그 다음 꽃을 보는 거니까 꽃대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번, 일 번, 일 번이 하나, 둘, 이렇게 꽃 진 거는 따주시면 돼요. 따주시면 여기 지금 보세요. <gasps> 꽃대가 장난 아니야. 야, 자세히 보니 또 그러네. 하나하나 보지를 못했는데 꽃대가 이렇게 장난 아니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꽃대 이렇게 지었다고 아이 꽃대가 다 졌네 그러지 마시고, 꽃이라는 거는 또 계속 올라오니까 진짜 이거 제가 우리 꽃님들 다 이만 원씩 주고 사셨어요. 사셨는데 얘가 입장이 이렇게 넓고 하니까 저도 이걸 빨리빨리 치워버리고 싶은 거야. 그래서 요거 그냥, 어, 원가 밑으로 제가 드리는 겁니다. 이거 그냥 만 오천 원, 일 번은 만 오천 원 네 개 있습니다. 만 오천 원, 일 번 만 오천 원입니다. 보라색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너무 이쁘죠? 자, 그리고 노란 것도 네 개 있습니다. 노란 것도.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 번, 일 번 하나, 이 번 하나 가져가 봐야 이만 오천 원밖에 안 돼요. 응? 웬만한 거 스카프 하나 값밖에 안 돼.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다 지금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밑에가. 어, 꽃대가 요렇게 밑에 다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진 거는 뭐 따주시면 되고, 밑에 또 꽃대가 계속 나오니까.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스카프 눈물을 머금고 그냥, 어, 만, 얘는 만 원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이고요. 이 번은, 일 번은 이만 원짜리, 어, 요렇게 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 번 해봐야 이만 오천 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나는 스카프 일 번, 이 번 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드릴게요. 어, 많이 있지는 않아요, 상품이. 자, 그리고 아, 천국의 계단이 이렇게 우리 꽃님이 여행, 내가 여행 가셨나? 다들 연락이 없어 그랬더니 여행 갔다 오셨다고 그래갖고 주문을 하셔서 어제 다 보냈는데, 자, 요렇게 얘는 천국의 계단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요것도 이제 뭐 날이면 날마다 나오는 애들이 아니에요. 좀 있으면 겨울에는 이제 안 나와. 그러니까 요거, 어, 아주 숭푸숭푸 잘 자라요. 얘도. 어, 요렇게, 어, 베란다 아니면 밖에 이렇게 햇빛 있는 데 놓으면 얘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요. 그래서 정말, 음, 우리 이거 꽃님들 키워보시는 우리 제가 옛날 반월당에 있을 때부터 엄청 팔았거든요. 이거는 실패가 없어요. 정말. 그리고 나중에 삽목도 잘 되고요. 요렇게 요거 만 이천 원, 오늘 만 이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만 삼천 원짜리 만 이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천국의 계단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한 분이 푸짐하게 씹어서 열심히 잘 키워서 우리 <laughs> 이름이 이쁘잖아. 천국의 계단. 천국 가자고요. <laughs> 자, 그리고 어, 글록시니아가 보라색, 보라색. 어제 우리 나연 씨가 사장님 이거는 무슨 꽃인데 이렇게 이뻐요 그런 거야. 글록시니아라고 이렇게 꽃대 진 거는 또 저기 하면 되고, 이 안에서 또 꽃이 꽃대가 이렇게 펴가, 피고 나와요. 나오니까 자, 보라가 두 개 있고요. 보라가 두 개 있고 핑크가 세 개 남았습니다. 세 개 남았어요. 이렇게 요거 한 개 다 만 이천 원씩 받았잖아요. 한 개 만 이천 원씩. 근데 오늘 전부 다 그냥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한 개 만 원씩. 요거는 신상이에요, 신상. 제가 보지 못한, 어, 신상. 이렇게 이름은 다 여기 적혀 있어요. 이름은 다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우리 꽃님들 오늘 요거 글록시니아, 어, 나 핑크 하나, 글록시니아 두 개 주세요. 여러분 핑크 하나, 보라 하나 이렇게 갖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이뻐요. 꽃이 정말 이쁘네요, 사장님. 하형도 크고. 그래서 계속 나오니까 자, 요렇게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글록시니아 만 원씩. 자, 그 다음에 환타지아. 환타지아가 벌써 나왔어요. 환타지아가. 야, 보는 요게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보다는 약간, 약간 큰 것 같은데 꽃대가 장난 아니게 많아요. 꽃대가 엄청 많아. 환타지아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 꽃님도 잘 아시죠? 뭐 잘 아시니까 향이, 향이 또 좋죠. 빨간색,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요렇게. 그래서 와, 이거 보세요. 꽃대 좀 보세요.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저도 이렇게 방송을 보지만 이거 비싸요. 비싼데 이거 이만 원은 받아야 돼요. 제가 이만 원 받아야 조금 내가 우리 꽃님들한테 원래 비싼 거 더 싸게 드리잖아. 받아야 되는데 그냥 만 팔천 원 그냥 손이 이렇게 떨. <laughs> 이거, 이거 충분히 이만 원 넘는 거거든요. 넘는 건데 제가 그래도 이만 원은 받아, 싸게 받는다 해도 이만 원은 받아야 돼. 이만 원 받아야 되는데 만 팔천 원씩 그냥 우리 꽃님들한테 만 팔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환타지아 만 팔천 원. 장난 아니에요. 꽃대가 장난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어, 공작 스프레이래요. 아니, 공작 스프레이다. <laughs> 공작 쑥부쟁이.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핑크. 핑크. 지난번 거는 약간 그 왕관은 약간 연한 거라면 얘는 약간 그래도 핑크색이 이렇게 좀 도드라지게 딱 보이는 그런 핑크예요. 핑크인데 어, 왕관하고 공작하고 뭐가 틀리나 했더니 약간, 약간 뭔가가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응? 약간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무튼 이 쑥부쟁이 종류는 정말 얘는 가성비 짱이래요, 사장님이. 하, 심어두시면 아니면 베란다에서 보셔도 되고, 그리고 다 지면 또 한번 싹 쳐주면, 진 거 딱 쳐주면 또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월동도 잘 되고. 자, 십오 센티미터 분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수형은 조금씩 다 틀리다는 거 우리 꽃님들 어, 한들 한들 정말 너무 이쁘죠. 자, 쑥부쟁이 오늘 한 개 만 원, 두 개 하시면 만 팔천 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어, 나는 푸짐하게 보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우리 그 다음에 이제 서양동백. 지난번에 제가 서양동백을 작은 것밖에 안 나와서 작은 거 팔았잖아요. 우리 꽃님이 사장님 큰 거는 안 나오나요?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꽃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향기가 좋은 향동백이에요. 꽃대도 굉장히 많아요. 꽃대도, 꽃대도 굉장히 많고 나무도 굉장히 튼실해요. 자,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 요렇게 향동백, 서양동백, 서양동백. 아유, 무거워가지고. 자, 요거 제가 요거 만 오천 원 받아야 되는데 그냥 우리 꽃님들한테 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만 삼천 원. 완전히 꽃대가 장난 아니에요. 꽃대가 엄청 많아요. 자, 동백 너무 이쁘죠? 아, 나도 나중에 팔다가 남으면 저 밖에다 하나 놔두고 싶어요. 얘도 월동이 되고요. 월동 서양동백 이렇게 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 자, 오늘 다 찍었나요? 빠뜨린 거 없이 다 찍었네. 아, 오늘은 약이, 약이, 약이 하나도 없네. 어, 어제 약을 갖고 왔는데 이것만 해도 한 차가 돼가지고 물, 물건이 이렇게 좀 크다 보니까 어, 자, 우리 꽃님들 오늘도 비가 전국으로 내리는 것 같더라고요. 전국으로. 그러니까 우리 꽃님들, 우리 또 어르신들은 어, 밖에 나가서 돈을 입금 시골에 사시고 밖에 나가서 돈을 붙여야 되는데, 그러면 어, 내가 이따가 비 그치면 오후에 나갈게. 우리 꽃님들 어, 나이 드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요즘 젊은 분들은 뭐 웬만한 우리 꽃님들 다 오십 대, 육십 대, 저도 육십 대 이제 어, 조금 있으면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 중반 되겠지만 다 이렇게 그 인터넷으로는 다 하잖아요. 어, 핸드폰으로 깔아가지고 앱 깔아가지고 그 정도까지는 <laughs> 할 수 있어서 저도 이걸로 은행 업무를 다 봅니다. 자, 오늘 또 따끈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이 노드의 목소리 또 어제 궁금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꽃님들 오늘도 또 행복하게 우리 활기차게 보내요. 비는 오지만 어, 차 한 잔 따끈하게 하면서 사랑합니다.